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겐지가 핵이 어딨어, 겐지가. 솔직히 내가 겐지해도 아까 그 정도는 하겠다. 봐봐야지. 하나가 있어. 착, 착, 착. 봐봐, 이거 얼마나 쉬워. 이제 내가 딱 보여줄 거예요. 아, 아까 진짜 오바라니. 난 이걸 보여줘야겠어, 이거를. 겐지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잖아. 아이고, <laughs> 내가 미안해. 근데 아난 일로 와봐. 와봐. 뿅. 오케이, 수면 챙겼고. 짝, 짝. 그렇지. 이제 여기서 하나 올라오고. 짝, 짝. 어때요? 정말 쉽죠? 근데 도망가. 죽을 뻔했네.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너가 죽겠다. 아니, 아니 늦었네? 괜찮아. 빠! 가라. 융아, 이거. 오, 에이. 오, 그렇지. 잡았다. 아, 이거 양심 있냐, 이거?
경기 종료. 경기 종료. 1위.
안녕. 거점 내 거예요. 오지 마세요. 오! 안돼! <laughs> 오! 진짜 라인 진짜. 어? 에? 폭탄? 야반데? 오케이. 아야 이놈아. 에이! 안녕. <laughs> 난 죽지 않아. 아, 가자. 오케이, 끼워줘. 백님 고마워요. 아니!